자, 오늘 다루는 많은 수업 모형은요, 전부 다 어떤 특징이 있다고 제가 초반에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라고 했죠? 그렇죠. 전부 다 이야기 기반, 시나리오 기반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PBL도 사실은 우리는 문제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상황정착 수업 모형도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를 제시했습니다. 왜 지금 배울 수업 모형은 목표 기반 시나리오인데요. Goal Based scenario입니다. 그런데 왜 이 역시도 시나리오라는 이름, 이야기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? 최근 우리 교육에 보면 수학도 뭐 스토리텔링 수학이다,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, 어쩌고 이런 얘기들을 하죠. 교육에서의 스토리텔링이 가지는 의미가 뭘까요, 여러분? 맞습니다. 교육에서는요, 우리가 PBL의 문제, 상황정착 수업의 문제, 목표 기반 시나리오의 문제, 이 문제는요, 단순하게 재미있으려고 드리는 문제가 아니고 이 이야기라는 얘기는 현실의 맥락을 가지고 온다라는 그런 의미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예전에 봤던 일반적인 교육 상황에서는요, 거두절미하고 맥락이 다 잘라진 추상적인 지식만 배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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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웠는데 막상 이 세계를 가지고 현장에 나가도 적용을 잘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자꾸 발생하더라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교육적인 대안으로 자꾸만 현실이 가지고 있는 맥락을 자꾸 이제 가지고 와서 이야기 기반으로 그 맥락과 동시에 가르쳐야지만 이 비슷한 상황을 만났을 때도 우리가 그 배운 지식이 잘 전이가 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소개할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업 모형도 역시 시나리오, 이야기가 들어갑니다. 자, 이 수업 모형은요, 이름 자체가 목표 기반 시나리오예요. 자, 그 쉔크가 개발한 모형인데요. 실제로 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 수업 모형은요, 학교 교육에도 가끔 적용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시긴 한데 기업 교육 같은 데 훨씬 좀 많이 쓰이는 수업 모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구체적인 목표에 기반을 하고 있는 실제 상황을 학습자들에게 제시합니다. 이 아주 분명한 목표가 있는 상황을 학습자들에게 제시하고요. 그 다음에 학생들을 몰입하게, 시나리오를 통해서 아, 이야기 기반, 실제 있는 이야기구나, 실제 있는 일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몰입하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이 과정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추리하고 사고하게끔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만 들어봐서는 PBL이나 그 다음에 상황정착 수업이나 크게 다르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그 구체적으로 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가 어떤 것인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목표 기반 시나리오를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는요, 여러분들이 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를 조금 이해를 하시면 훨씬 쉽습니다. 목표 기반 시나리오에는 중요한 구성 요소가 한 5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일단 커버 스토리가 있어요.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건 전체를 이끌고 가는, 이 교육을 이끌고 가는 전체 스토리예요. 한 번만 주어지고 마는 것이 아니고 계속 스토리가 연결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미션, 목표라고도 하고 미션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시나리오에서는요, 나의 역할이 어떤 정말 그 롤 플레이처럼 역할이 주어져요. 그 다음에 이것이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문제 해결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거는 교육의 방법이기 때문에 학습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학습 자원이 주어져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과제가 주어지고 실패의 경험이 주어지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이 주어지는 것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의 어떤 큰 특징입니다. 아직까지 이 구성 요소를 얘기를 들어봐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라고 생각이 되시죠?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는 이런 일련의 어떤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어떤 그 신입사원이 홍보팀에 들어오게 되었어요. 자, 그래서 신입사원을 훈련하는 과정에 이 교육 프로그램이 만들어졌는데 목표 기반 시나리오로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런데 커버 스토리가 주어집니다. 뭔가 하면, 자, 신입사원 교육을 왔는데 커버 스토리가, 자, 나는 A 회사의 그 홍보팀의 직원인데 우리 회사의 자꾸 제품의 그 판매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. 그래서 이 홍보를 어떻게 잘해서 판매율을 높이려고 한다. 홍보의 전략을 짜시오라고 하는 게 전체적인 어떤 큰 스토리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그때의 나의 역할은 뭔가요? 홍보팀의 직원이라는 역할이 주어졌죠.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면은 그냥 그 우리가 PBL이나 뭐 상황정착 수업이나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보이죠. 근데 첫 번째 이제 이때는 목표 기반 시나리오는 그때그때 주어지는 과제가 조금씩 그 세분화되어서 자꾸 자꾸 주어진다라는 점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자, 그래서 과제가 뭐 최근에 유행하는 어떤 그 마케팅 전략을 한번 사용해 보시오. 뭐 이런 식의 많은 옵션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제가 SNS를 통해서 어떤 그 홍보를 한번 해볼까라고 해서 찾아보고 공부해서 그런 홍보 전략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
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한번 받아봅니다. 그러면 아, 이렇게 했더니 두 번째 어떤 피드백을 주는 거죠. 아, 그랬는데 이런 그 SNS를 이용한 홍보를 했더니 젊은 계층에는 이게 유효했는데 나이가 많은 그 중장년층에는 별로 효과적이지 않았다. 우리의 대부분의 고객은 중장년층이다. 이런 피드백이 줬어요. 이건 뭔가 하면 학습자에게는 하나의 어떤 실패 경험이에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내가 또 뭔가를 해야 되지 하고 두 번째 어떤 과제 활동을 하고 자기가 또 다른 어떤 것을 시도해 봅니다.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결과를 또 주고 또 다른 피드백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차츰차츰 자꾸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끌고 나가면서 중간에 자꾸 학습을 하게 하고 피드백을 주고 또 그 학습에 대한 실패 경험도 가지고 또 피드백을 주고 하는 것이 자꾸 연결되죠. 그래서 궁극적으로 끝까지 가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목표에 달성하게 하는 이런 식의 수업 방법입니다. 실제로 이 목표 기반 시나리오는요, 기업교육 현장에서 많이 쓰이기도 하는데 학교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도 자신들의 수업에서 학생들이 해야 되는 어떤 과제 활동들을 작은 스토리로 큰 하나의 커버 스토리 안에 작은 스토리로 자꾸 만들어 넣어서 요 단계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는 또 요거를 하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수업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목표 기반 시나리오 이해하셨습니까? 오늘 여러분들이 쭉 그 학습한 그 뭐 PBL, 상황정착 수업, 목표 기반 시나리오는요, 전부 이야기를 기반으로 우리가 수업에서 일반 강의식이 아닌 그 이야기에서 주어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쭉 달려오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누구 중심입니까? 수업은? 그렇죠. 학습자 중심입니다. 그러면 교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? 교사는 그냥 수업에서 뒷짐지고 이렇게 학생들이 문제 풀기만을 보고 있는 관찰자는 아니죠. 적극적으로 잘 안 되는 부분을 지원하고 조력하고 촉진하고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이 교사의 역할입니다. 여러분들이 다양한 수업 방법들이 이렇게 달라짐에 따라서 교사의 역할들도 바뀌어야 된다라는 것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